보라색 클레마티스도 다시 피기 시작했는데요. 색이 아주 예쁜 그런 클레마티스입니다. 이게 이제 그 봄에 활짝 피었다가 많이 피었다가 시든 꽃들을 다 잘라주고 가지를 조금 잘라줬는데 새 순이 올라오면서 이렇게 꽃들이 다시 피기 시작하고 있고 봉우리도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클레마티스가 세 가지 정도로 꽃이 피는 가지가 이제 묵은 가지에서만 피는 게 있고 묵은 가지와 세 가지에서 피는 게 있고 또 세 가지에서만 피는 게 있는데 대부분의 클레마티스는 보통 묵은 가지와 세 가지 모두에서 꽃이 핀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 정원에도 품종은 정확하게 모르지만 이렇게 봄에 한 차례 피었다가 가지치기를 한 후에 새순이 올라와서 다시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아주 반가운 꽃이고요. 이 클레마티스는 꽃이 너무 훌륭해서 이렇게 넝쿨로 올려서 아주 예쁘게 보면 정말 정원이 화사해지는 그런 꽃인데 이렇게 다시 2차 개화를 하고 있습니다. 동자꽃도 참 오랫동안 피죠. 아주 많이 피어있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간간히 계속 피어서 꽃을 계속 보고 있는데요. 주황 색깔이 아주 진한 주황 색깔이 예쁘고 꽃 모양도 상당히 예쁩니다. 이게 노지활동 굉장히 잘하고 해마다 잘 올라오는 아주 키우기 쉬운 꽃인데 이렇게 꽃도 오래 피고 또 포기도 매년 잘 늘어나고 하는 우리나라 야생화입니다. 꽃을 한 차례 예쁘게 보고 짧게 가지치기를 했던 분홍 조팝인데요. 새순들이 쑥쑥 많이 올라와서 꽃봉오리가 많이 맺혔는데 이렇게 벌써 꽃이 피었습니다. 아주 작은 꽃들이 모여서 예쁜 모양을 하고 있고요. 이 조팝은 그렇게 한번 꽃을 본 후에 짧게 가지치기를 해서 이렇게 새순을 또 받아서 꽃을 보고 이렇게 하면 아주 아담하게 키우면서 꽃을 예쁘게 오랫동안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꽃이 피었고 꽃봉오리가 많이 있기 때문에 요 꽃들이 한 차례 피면 한 번 더 잘라주면 세 번 정도까지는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작년에도 그렇게 봤는데 올해도 요 꽃들이 한 차례 다 피고 질 때쯤 다시 한번 가지치기를 해서 올해 가기 전에 한번 세 번째 정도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팝은 그렇게 보면 아주 풍성하게 아담하게 꽃을 예쁘게 볼 수 있습니다. 피기 시작했고요. 그라스나 사초 종류는 워낙에 크게 자라기 때문에 저희 정원에서는 그걸 키울 수가 없어서 안 키우다가 이번에 은사초가 많이 크게 자라지 않으면서 색이 은청색이 나는 게 예뻐서 심었는데요. 봄에 아주 작은 포트를 하나 심었는데 이렇게 잘 자라서 좀 더 커지면서 풍성해졌습니다. 이렇게 포인트로 심어 놓으면 이런 사초들도 정원에서는 아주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은사초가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는 일부러 여기 클레마티스 앞쪽으로 심어서 클레마티스 뿌리를 좀 가릴 수 있도록, 클레마티스는 이제 해를 많이 봐야 꽃이 예쁘게 피는 그런 종류이긴 하지만 뿌리 쪽은 해를 직사광선을 직접 받으면 그 뿌리가 좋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가려주는 게 좋아서 멀칭을 해주거나 이렇게 이제 작게 자라는 이런 식물들로 덮어주거나 그렇게 해서 키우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앞에 은사초를 이렇게 심었습니다. 은사초 앞쪽으로는 잎이 좀 독특하게 세 개의 잎이 이렇게 쭉 있는 그런 일종의 세덤 종류인데요. 세잎광의 비름이라고 저는 알고 있고, 다른 이름으로는 또 블루초라고도 해서 이름이 특이해서 제가 이제 찾아보다가 월동도 잘 되고 잎도 예쁘면서 또 단풍도 들고 가을에 꽃이 분홍색 꽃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심게 됐는데 월동을 잘하기 때문에 심어놓고 매년 예쁘게 볼 수 있는 그런 일종의 세덤입니다. 잎이 굉장히 예쁘고요. 가을에 분홍색 꽃도 아주 볼만하다고 합니다. 잘 자라고 있는 국화인데요. 봄에 가지치기를 했고 그 후에도 계속 이제 너무 많이 자라면 잘라주고 순지르기를 해서 키가 많이 크지 않도록 이제 키우고 있는 그런 국화인데, 이제 어떤 분이 지금 국화가 어떤 상태냐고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셔서 저희 국화도 보여드릴 겸 해서 지금 국화 쪽으로 왔는데요. 이 국화는 이제 그렇게 봄에 가지치기를 시작을 해서 이게 이제 가을쯤에 꽃이 피기 때문에 지금 7월달 정도에 이제 가지치기를 끝내는 게 좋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가지치기를 하지 않고 그대로 키워서 이제 가을에 예쁜 꽃을 보면 이제 됩니다. 그렇게 가지치기를 해서 지금 굉장히 가지가 풍성하게 많이 늘어나고 그리고 키는 많이 낮아져 있는 상태인데요.
요번 달 정도까지는 조금 더 키를 이제 낮춰줘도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7월 한 중순인데 이렇게 조금 너무 키가 커졌다 싶으면 여기서도 더 자라기 때문에 가을에 꽃필 무렵에는 조금씩 이렇게 위에 순지르기를 조금씩 더 이렇게, 지금 저희도 이쪽 뒤에 국화는 좀 많이 키가 좀 커져서 국화가 여러 종류가 있어서 키가 좀 커지는 국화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순지르기를 조금 더 해줍니다. 그러니까 수시로 이 국화는 자라는 걸 보고 키를 보고 이렇게 순지르기를 해서 키를 낮추어서, 그리고 가지수를 많이 해서 꽃송이가 많이 나오게 그렇게 해서 국화를 키우면 되고요. 그런 가지치기는 이번 달로 끝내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꽃을 너무 늦게 보게 돼서 꽃 보는 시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이번 달로 이렇게 가지치기를 끝내고 그렇게 가을에 이제 풍성한 국화꽃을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이제 봄에 국화 가지치기를 처음에 했을 때 그 몇 개를 이제 삽목을 했던 그런 포트이고, 그 이후에도 몇 차례 제가 가지치기를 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이렇게 나온 가지들을 이제 종류가 다른 국화들이어서 이렇게 이제 삽목을 한 곳인데요. 굉장히 국화는 삽목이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으면 뿌리가 굉장히 잘 내려서 이렇게 잘 살고요. 그래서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이게 제일 처음 이제 그 국화를 가지치기해서 삽목을 했던 건데, 밑에 보면 뿌리가 엄청나게 나와 있고 잘 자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삽목한 국화도 키가 그냥 쑥 커지기 때문에 이제 이 뿌리가 내리고 자라기 시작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삽목한 것도 지금 가지치기를 한두 차례 좀 해줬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한 3개 정도의 국화를 심었었는데 지금은 가지수가 훨씬 많아졌죠. 풍성해졌죠. 이 삽목한 것도 봄에 삽목한 거는 굉장히 키가 크게 자라기 때문에 얘가 꽃필 무렵이면은 얘도 그 정원에 그냥 심어놓은 것과 같이 너무 키만 커지고 꽃송이는 많지 않고 이렇게 또 쓰러질 수도 있고 보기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삽목한 것도 크는 정도를 봐서 한두 차례 정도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서 풍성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면 좋고요. 저는 한 두 차례 정도 해줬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좀 이대로 그냥 크면 그렇게 예쁘지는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이렇게 순지르기를 이렇게 해주면 훨씬 가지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것보다 더 풍성해지겠죠. 이렇게 해서 아직은 7월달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가지치기를 조금 더 해서 이렇게 해서 더 풍성하게 볼 수 있게, 키는 아담하게 이렇게 삽목한 것도 좀 가지치기나 순지르기를 좀 해서 좀 풍성하게 예쁘게 하면 더 예쁘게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삽목한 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요거 하나만은 좀 크기가 작기 때문에 몇 개를 같이 화분에 심어서 본다거나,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삽목한 거를 이제 정원 밖에 텃밭 주변으로 계속 옮겨 심습니다. 그러면 텃밭 주변이 지금도 국화들이 많이 이제 있는데요. 아직도 좀 빈자리가 군데군데 있어서 그곳에 이제 옮겨 심어서 텃밭 가장자리에서 예쁘게 국화를 보려고 하는데요. 요거를 이렇게 화분에 이렇게 심어서 봐도 되고, 또 주변에 또 국화를 선물하고 이제 싶은 그런 분이 있으면 이렇게 화분에 담아서 이렇게 가을쯤에 꽃봉오리가 이렇게 달렸을 때 이렇게 해서 선물을 드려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삽목이 잘 되는 국화이기 때문에 그렇게 키우면 좋고요. 저는 이제 이게 여러 가지 다양한 세계 국화들이 이제 이렇게 있는데요. 이렇게 아주 풍성하게 가지치기 한 그 국화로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화분을 만들었습니다.